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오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. 아, 제가 아침에 이제 오월 십육일 화요일 이제 여기 현 시황에 대해서 제가 좀 올려놨으니까 참고를 하시고요. 이제 첫 번째 지금 단기 트레이딩 종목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, 지금 두 번째 단기 트레이딩 종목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이 근자에 보면 이 앞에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겠지만은 제가 이제 여기 근자에 올려드렸던 이 종목들 어제 완전 여기는 뭐 대박 나왔죠, 그죠? 상당히 수익이 뭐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들이 많이 나왔고, 여기 단기 트레이딩 종목도 뭐 마이너스 잡았으면 삼십 퍼센트짜리가 거의 뭐 나오는 그런 어떤 종목들이었거든요. 물론 제가 이제 거기서 어떻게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는 방법을 많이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도 지금 제가 이제 그 종목마다 트레이딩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. 상한가를 친 종목은 어떻고, 눌림목의 매매는 어떻고, 그죠? 또 그리고 그 위치가 어떻느냐, 이런 거에 따라서 매매 방법이 다 다른데, 여러분들께서는 왜 자꾸 매수가 얼마, 매도가 얼마, 손절가 얼마를 고집하는지, 아, 제가 좀 의문스럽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좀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종목마다 지금 오늘 종목이 딱 들었을 때 시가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느냐, 일봉의 위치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트레이딩 방법이 다르단 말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은 무턱대고 막 하시잖아요. 그죠? 근데 그 트레이딩 방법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께서 그래도 뭐 좀 참고적으로 제가 이제 이데일리온에서, 어, 그 뭡니까? 어, 전문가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나는 이런 부분들 좀 초보자인데 한번 배워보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언제든지, 그죠? 어, 뭐 저에게 유료 가입을 해서 오면은 젊으신 분들은 좀 빨리 배우겠죠. 그, 그게 그 아주 뭐 난이도가 높은 그런 학문은 아니거든요. 예. 아닌데 단지 이제 거기에서 여러분들께서 뭐 수급이라든지 이런 부분만 잘 이해가 되시면은 뭐 이 트레이딩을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일봉과 일분봉, 그죠? 그날 이제 트레이딩을 하는 거니까. 그리고 재료, 그죠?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자꾸 여러분들께서 이제 접하시다 보면은 어, 저는 충분히, 예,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으로, 그죠? 삼 년 안에 삼십억을 버는 그런 투자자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괜히 이 유튜브에 막 돌아다니면서 그 공짜 그 종목들 해가지고 괜히 독박 쓰지 마시고, 다 거기도 그런 유튜버들도 어떻게 합니까? 여러분들에게 전화번호를 유도해서 전화, 전화번호를 받아서 어떻게 가입해라, 뭐 자기가 자기들이 막 이걸 얼마 동안 매집했던 종목이다 이러면서 다 그 뭡니까? 뻥 아닙니까? 예? 뭘 매집을 했습니까? 나중에는 이제 그 실체가 드러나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막 몇백만 원씩 돈을 주고 나면은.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그렇게 하고 나면 관리도 안 해줍니다. 그래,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 방송을 직접 딱 들으면서 그때그때 달라지는 그 상황을 잘 이해하시고 트레이딩을 하면은 절대 손실이 날 수가 없습니다. 주식은, 수급 종목은 돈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지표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. 파동이 나왔느냐 나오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종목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에코플라스틱입니다. 그럼 에코플라스틱을 왜 하느냐? 지금 얘는 지금 자동차 부품주 중에서 대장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. 뭐가, 뭐가 그렇습니까? 지표가 그렇죠. 뭐 내재가치 실적도 좀 갖춰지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어떠냐면은 이 종목이 이차 전지들이 갔던 것처럼 지금 에코플라스틱이 대장 역할을 하면서 지금 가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런 매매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딱 오일선 기준을 잡아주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이 이 오일선 하단부에서 오늘 하루 쉴지, 그죠? 바로 갈지, 그거를 이제 시가, 그리고 어 열 시 반 그런 기준을 딱 보면서 만약에 얘가 양봉시는 음봉시여도 카멜레온처럼 갑자기 슈팅이 팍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제 보면은 이 팔천 원에 대한 강력한 어떤 지지라인, 뭐 칠천팔백 원 가면은 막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는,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그 칠천팔백 원과 칠천구백 원의 어떤 그런 라인들을 보면서 시가가 유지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장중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에너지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잘 참고하셔서, 음, 보셔서 반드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코너에서 트레이딩 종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